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또 오해하고 계시는 퇴직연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최근 퇴직연금 의무화라는 소식 때문에 혹시 이제 퇴직할 때 돈을 한 번에 못 받는 건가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퇴직연금 의무화가 된다고 해서 일시금 수령이 완전히 막히는 것은 아닙니다. 자, 그럼 왜 이런 오해가 생겼는지, 그리고 어떤 경우에 일시금으로 받을 수 있는지, 또 정부는 왜 연금 수령을 장려하는지 등 퇴직연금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여러분의 노후 자산 관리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1. 퇴직연금, 왜 의무화된다는 걸까요? 먼저 퇴직연금 의무화라는 말의 정확한 의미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나라는 2005년부터 퇴직연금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기존의 퇴직금 제도는 회사가 퇴직금을 직접 가지고 있다가 퇴사할 때 지급하는 방식이었죠. 그런데 회사가 어려워지면 퇴직금을 못 받는 경우가 생기기도 하고 또 근로자들이 퇴직금을 받으면 대부분 생활비로 써버려 노후 준비가 부족해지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근로자들의 안정적인 노후 소득을 보장하고 기업의 퇴직금 지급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퇴직연금 제도를 도입하고 점차 확대해왔습니다. 그리고 2022년 4월 14일부터는 퇴직금을 퇴직연금 계좌, 즉 IRP 개인형 퇴직연금 계좌로 의무적으로 이전하도록 법이 바뀌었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이 들으신 퇴직연금 의무화의 핵심입니다. 쉽게 말해 이제 회사를 그만두면 퇴직금을 현금으로 바로 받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IRP 계좌로 먼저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되면 퇴직금이 안전하게 보관되고 또 여러분이 직접 운용해서 노후 자산을 더 불릴 수도 있게 되는 거죠. 2. 퇴직연금, 원래는 연금으로 받는 게 원칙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퇴직연금 제도의 가장 큰 목적은 근로자들이 은퇴 후 안정적인 연금 소득을 통해 노후를 보내도록 돕는 것입니다. 그래서 퇴직연금은 기본적으로 연금으로 받는 것을 가장 바람직하게 보고 있습니다. 연금으로 받으려면 몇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만 55세 이상이어야 합니다. 둘째, 퇴직연금에 가입한 기간이 10년 이상이어야 합니다. 셋째, 연금을 5년 이상에 걸쳐 나눠서 받아야 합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하면 연금으로 받을 수 있고, 연금으로 받으면 세금 혜택도 있습니다. 퇴직소득세의 70%를 감면받을 수 있어서 세금 부담이 훨씬 줄어들죠. 정부가 연금 수령을 장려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3. 의무화에도 불구하고 일시금으로 받을 수 있는 진짜 이유. 그렇다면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입니다. 퇴직연금 의무화가 되어도 왜 일시금으로 받을 수 있는 걸까요? 여기에는 법적인 근거와 현실적인 이유가 모두 담겨 있습니다. 법적인 근거.
우리나라의 근로자퇴직급여 보장법에는 퇴직연금 적립금을 IRP 계좌로 이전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예외적으로 일시금으로 수령할 수 있는 경우를 명시하고 있습니다. 법에서 정한 예외 사유에 해당하면 IRP 계좌를 거치지 않고 바로 일시금으로 받을 수 있거나 IRP 계좌로 이전된 후에도 바로 인출할 수 있습니다. 일시금 수령이 가능한 주요 예외 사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만 55세 이후 퇴직, 퇴직 시점에 이미 만 55세가 넘으셨다면 연금 수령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더라도 일시금으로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퇴직급여가 300만 원 이하인 경우, 퇴직금이 소액인 경우에는 노후소득 보장이라는 연금의 목적보다는 당장의 생활비나 다른 용도로 활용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시금 수령을 허용합니다. 주택 구입 또는 전세 보증금 마련, 무주택자가 본인 명의의 주택을 구입하거나 전세 보증금을 마련하는 경우 퇴직연금 적립금의 일부 또는 전부를 중도에 인출할 수 있습니다. 이는 확정기여형 DC 퇴직연금이나 개인형 퇴직연금 IRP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본인 또는 부양가족의 의료비, 본인이나 배우자, 부양가족이 질병 또는 부상으로 6개월 이상 요양하는 경우 연간 임금 총액의 12.5%를 초과하는 의료비를 지출해야 할 때 중도 인출이 가능합니다. 이 역시 DC형 퇴직연금이나 IRP에 해당됩니다. 개인회생 또는 파산, 법원에서 개인회생 절차 개시 결정을 받거나 파산 선고를 받은 경우에도 일시금 인출이 가능합니다. 자연재난 또는 사회재난 피해, 태풍, 지진 등 자연재난이나 화재, 붕괴 등 사회재난으로 인해 피해를 입은 경우에도 중도 인출이 허용됩니다. 해외 이주, 취업 활동을 할 수 있는 체류 자격으로 국내에서 근로하다가 퇴직 후 국외로 출국하는 경우에도 일시금 수령이 가능합니다. 사망, 근로자가 사망한 경우에는 유족이 퇴직연금을 일시금으로 수령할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단순히 퇴직연금 의무화라는 이유만으로 일시금 수령이 완전히 막히는 것이 아니라 근로자의 긴급한 자금 필요나 특정 상황을 고려하여 다양한 예외 조항을 두고 있습니다. 4. DB형과 DC형, 일시금 수령의 차이가 있나요? 퇴직연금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바로 확정급여형, 줄여서 DB형과 확정기여형, 줄여서 DC형입니다. DB형 확정급여형 퇴직연금. 이 유형은 근로자가 퇴직할 때 받을 급여액이 미리 정해져 있는 방식입니다. 회사가 적립금을 운용하며 운용 결과와 상관없이 약속된 퇴직급여를 지급합니다. DB형의 경우 퇴직 시점에 앞서 말씀드린 연금 수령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거나 연금 수령을 원하지 않는다면 일시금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DB형은 퇴직 전에는 중도 인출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DC형 확정기여형 퇴직연금. 이 유형은 회사가 매년 일정 금액을 근로자의 퇴직연금 계좌에 넣어주고 근로자가 직접 이 돈을 운용하는 방식입니다.
운용 성과에 따라 퇴직 시 받을 금액이 달라집니다. DC형은 퇴직 시 일시금 수령이 가능한 것은 물론이고 앞서 설명드린 주택 구입, 의료비, 파산 등의 특정 사유가 발생하면 퇴직 전에도 중도 인출이 가능하다는 점이 DB형과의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IRP 계좌도 DC형과 유사하게 중도 인출이 가능합니다. 결론적으로 퇴직 시에는 DB형이든 DC형이든 연금 수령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거나 일시금 수령을 원하면 일시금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퇴직 전 긴급 자금이 필요할 때 중도 인출이 가능한지는 DC형과 IRP에만 해당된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5. 정부는 왜 연금 수령을 그토록 장려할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정부는 퇴직연금을 연금으로 받도록 강력하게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노후 소득 보장입니다. 우리나라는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노인 빈곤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받으면 목돈이 생겨 좋지만 대부분 생활비나 자녀 지원 등으로 빠르게 소진되어 막상 노후에는 소득이 없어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연금으로 받으면 매달 일정한 금액이 꾸준히 들어오기 때문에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치 월급처럼 말이죠. 이는 개인의 안정적인 노후뿐만 아니라 국가 전체의 사회 안전망을 강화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연금 수령 시 세금 혜택을 주는 것도 연금화를 유도하기 위한 정부의 노력입니다. 일시금으로 받으면 퇴직소득세가 그대로 부과되지만 연금으로 받으면 세금을 크게 줄여주니 장기적으로는 연금으로 받는 것이 훨씬 유리할 수 있습니다. 6. 퇴직연금, 앞으로 어떻게 바뀔까요? 정부는 앞으로도 퇴직연금 제도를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현재는 퇴직금 제도를 퇴직연금으로 완전히 일원화하려는 움직임도 있고 퇴직급여를 받을 수 있는 최소 근무 기간을 1년에서 3개월로 단축하는 법 개정 논의도 진행 중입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궁극적으로 더 많은 근로자들이 퇴직연금 제도의 혜택을 받고 안정적인 노후를 준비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함입니다. 일시금 수령 조건 자체를 직접적으로 강화하는 논의보다는 연금 수령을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고 더 많은 사람들이 연금을 선택하도록 유도하는 방향으로 제도가 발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제 퇴직연금 의무화와 일시금 수령에 대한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퇴직연금 의무화는 여러분의 소중한 퇴직금이 안전하게 보관되고 노후를 위한 자산으로 잘 활용될 수 있도록 돕는 긍정적인 변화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 속에서도 법에서 정한 예외적인 경우에는 여전히 일시금 수령이 가능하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상황과 필요에 맞춰 가장 현명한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퇴직연금은 여러분의 노후를 위한 중요한 자산인 만큼 오늘 드린 정보를 바탕으로 충분히 고민하시고 전문가와 상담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